최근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BTS의 슈가가 낸 앨범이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었는데요. 문제의 샘플에 대한 해명 후 잠잠해지나 싶더니 갑자기 이번엔 베트남 전범자의 목소리도 삽입되었다며 베트남 내에서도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재에서는 슈가의 소속사인 BKT의 해명에도 잠잠해지지 않던 논란이 베트남의 유명 유튜버인 바이러스가 올린 영상을 보고서야 가라앉는 추세입니다. 어떤 내용이었는지 번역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그룹 방탄소년단 BTS 멤버 슈가가 어거스티드라는 활동명으로 낸두 번째 믹스테이프 D2의 수록곡 어떻게 생각해? 노래의 도입 부분에 짐 존슨의 음성이 삽입되어 문제가 발생됐다. 짐 존슨은 1950년대 미국에서 사이비 종교 인민 사원을 세운 교주로, 1978년 11월 남미 가이아나로 이주한 뒤 신도 900여 명에게 음독을 강요해 희생시킨 존스타운 대학살 사건의 장본인이다. 빅히트가 즉각적으로 사과하고. 슈가와 두 크로듀서는 그런 음성이 삽입되지 않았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티즌들은 베트남 공화국의전 대통령인 응오딘 디엠의 연설이 왓 i 뱅크 노래 도입부 11초에서 17초 부분에 삽입되었다고 주장한다. 슈가의 소속사는 이 같은 의혹에 대해 공식적으로 부정했지만 베트남 한국 네티즌들의 논란을 종료시키진 못했다. 빅히트는 6월 5일 뉴스엔을 통해 이 같은 의혹은 사실무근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지만 베트남의 일부 네티즌은 슈가의 What do You Think의 응오딘 Dm의 음성이 삽입되었다고 의혹을 제기했다. 응오딘 Dm은 바로 베트남 전쟁에서 수많은 범죄를 저지른 전범자이기 때문에 논란이 되는 것이다. 그렇지만 이 노래를 사운드클라우드로 들어보면. 베트남어가 전혀 들리지 않는다. 빅히트도 이 같은 의혹에 대해 전혀 근거 없는 주장이라고 일축했다. 인터넷에 떠도는 각종 뉴스와 의문은 제대로 확인되지 않은 잘못된 루머들일 뿐이다. 이 사건은 많은 논란이 되어 바이러스도 관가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공유하기 위해 6월 5일 바이러스 리액션 유튜브 채널에 바이러스, 먹풋 슈가, BTS, 어거스트비, 왓 h i n 크 영상을 올렸다. 그는 자신이 베트남인이기 때문에 논란이 되고 있는 베트남어 음성에 대해서만 분석한다고 했다. 영상의 도입에서 바이러스는 왓 h i n 크에 베트남 음성이 나온다는 말은 완전히 부정확하고 부정확한 정보일 뿐입니다.라고 거듭 주장했다. 이 영상은 순수한 개인적인 견해를 바탕으로 만들었으며 사람들에게 진실을 밝혀 BTS 밴과 베트남 밴들이 서로 공격하지 않도록 만들고 싶어 제작했다고 한다. 바이러스는 여전히 바이러스입니다. BTS에 관한 내용이 있지만 전 여전히 평범한 일반인일 뿐입니다. 저는 아미가 아닙니다. 바이러스는 여전히 사람들의 다양한 리액션을 만드는 일을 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모두가 진실을 바라보길 희망합니다. 또한 그는 이해하기 쉽도록 음악의 샘플에 대해서도 설명했다. 샘플은 노래에 사용되는 오디오, 음악 또는 악기의 사운드로 짧은 구간에만 사용하는 소리입니다. 이 샘플을 사용해 음악의 전체적인 분위기와 흐름을 보여주는 시각적인 묘사를 해줍니다. 또한 바이러스는 한국 작곡가들이 자주 사용하는 스플라이스 사이트를 알려줬는데, 이 사이트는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의 음악하는 작곡가, 프로듀서들 모두 즐겨 사용하는 사이트이기도하다. 슈가 또한 이 사이트를 사용한다. 바이러스 씨는 또한 슈가가 사용한 3개의 샘플을 찾았는데 파일 이름은 SM101VV Though you are dead, yet you shall live 이며 SM101VV Faithful Workers 그리고 SM101VV Cause your number is up 이다 이중세 번째 샘플이 바로 문제의 음성이 나온다는 샘플로 일부 베트남 사람들이 'cause y o u r 를응어의난으로 듣고 'number'를 남버로 number 들었으며 i s a b e l n 베트으로 들어 오해했기 때문이다. 그는 또한 세 개의 샘플을 재생시켜 'what do you think'에 사용된 샘플과 비교했으며 비슷한 부분을 아주 세밀하게 분석했는데. 그 목소리는 전혀 응오딘 d m 의 음성이 아닌 바로 짐 존슨의 음성이었다. 바이러스는 스플라이스에서 이런 베트남 샘플을 찾는 것은 그야말로 짜깁기, 즉 이어붙이기라고 주장했다. 게다가 바이러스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스피커 정보에 대한 세 가지 샘플의 이름과 Vintage 위 o 트릴리 s Twist, Religion, Quiet, 라는 샘플 패키지는 그 내용을 추측하기 어렵다고 지적했다. 빅히트는 매우 큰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은 유감입니다. 아무도 회사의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 합니다. 나는 회사를 대변하는 것은 아니지만 샘플 이름은 없습니다. 바이러스에 꼼꼼하게 분석한 증거 자료에 대해 많은 네티즌들은 수긍했다. 왜냐하면 그는 게이머일 뿐만 아니라 음악에 대해 제대로 교육을 받았고 서울 음악원에서 공부한 적이 있으며 SM의 인턴십 경력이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느끼기엔 다소 뜬금없는 해프닝일 것 같은 사건이지만 그만큼 베트남 안에서 BTS의 영향력이 높기 때문에 이런 논란도 생긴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문득 90년대의 문화 대통령이었던 서태지와이들의 교실이 돼야 악마 숭배설 사건도 떠오르게 만드는 일이었는데요. 창작자의 의도 여부를 떠나 대중음악의 영향력이 미치는 여파로 인해 여전히 이런 문제는 뜨거운 감자가 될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